자, 이십팔 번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자, 여기 삼각형이요. A, 비 원, 씨 원이 있고요. A, 비 원 길이가 삼이고 A, 씨 원 길이가 이다. 그리고 요 각 A가 삼분의 파이다. 그래서 그 각 A를 이등분했다. 무슨 말입니까? 요건 육분의 파이라는 소리죠. 그죠? 이등분한 선이 만나는 점이 D, D다. 이렇게 D인가요? D, 디원, 디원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삼각형 에이 디 원, 씨 원에 외접하는 원을 그린다. 그 원이 에이 비 원과 만나는 점을 비 투라 한다. 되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요 빗금친 부분과 요 빗금친 부분이 나온다. 자, 그리고 또 요번에 또 뭐냐 하면은 요 비 투 점 있죠, 그죠? 여기서 비 원, 씨 원의 평행선을 끈다. 그래서 만나는 점을 각각 씨 투, 비 투, 비 투 이렇게 한다. 그리고 똑같이 각을 이등분한다. 만나는 점이 요 디 투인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A, 디 투, 씨 투에 외접하는 원을 그린다. 또 만나는 점을 비 쓰리란다. 똑같은 과정을 계속 한다는 소리예요. 알겠죠? 그랬을 적에 요 빗금친 부분들이 계속 나오겠죠. 그죠? 그것을 계속 더하라. 그래서 합하라 한 것이 바로 에스엔, N 무한대로 갔을 때 이것들을 다 더하라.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계속 더하라 하는 거죠. 자, 이것을 구하기, 구할 건데요. 일단은 얘는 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요거랑 요거랑의 닮은 비가 있겠죠. 그죠? 닮은 비가 있을 거예요. 요 빗금친 부분과 요 빗금친 부분 닮은 비가 있을 거예요. 그 닮은 비는 뭐가, 뭐가 됩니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닮은 비와 똑같겠죠. 그죠? 똑같을 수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쌤이 지금 찾으려는 것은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닮은 비를 찾을 생각이야. 자, 그 닮은 비를 뭐로 찾을 거냐면 여기 삼이니까 요 길이를 내가 y라면 이렇게 찾을 거야. 삼 대 y, 즉 닮은 비를 찾을 거예요. 넓이 비는 어렵지 않잖아요. 넓이 비는 뭡니까? 구 대 제곱비니까 y제곱. 이게 바로 넓이 비가 될 거고 이게 닮은 비가 될 건데 이 y를 찾으면 해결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요. 일단은 자, 요 길이부터 찾을게요. 자, 디 원, 씨 원. 그, 그 전에 자, 요 전체 길이 이거부터 찾는 게 낫겠네요. 비 원, 씨 원을 찾을게요. 자, 이것은 사인 정리에서 우리가 어떻게 찾겠다? 사인 정리에서 코사인 법칙을 쓰는 게 낫겠네요. 그죠? 코사인 법칙에서 이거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이거 제곱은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마이너스 이, 삼 곱하기 이 그리고 코사인 삼분의 파이 이분의 일. 자, 그렇게 되면요. 십사에서 빼기 육이니까, 아, 육인가요? 맞네요. 그래서 십, 얘가 구, 사, 십삼이네요. 십삼에서 빼기 육이니까 칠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어, 얘 길이는 얼마입니까? 얘는 루트 칠이다. 루트 칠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래서 저희 루트 칠 나왔고요. 그죠? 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건 아시죠? 자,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겁니다. 각을 이등분했어. 각을 이등분했어. 가득 요거 점을 내가 D라 할게. 요걸 A, B, C 할게. 자, D라 할게. 이럴 때 요 길이와 요 길이 B가 M 대 N이면, 자, 각을 이등분해서 요점 만나는 점은 어떻게 됩니까? 요 길이 B가 M 대 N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요 길이가 루트 칠이니까, 자, 요거와 B가 뭐죠? 요거 삼 대 이가 되겠죠. 왜? 각을 이등분하니까 삼 대 이와 똑같아요. 그러면 얘는 요 길이는 얼마입니까? 오분의 삼 루트 칠이 될 것이고, 자, 요 길이는 얼마입니까? 오분의 이 루트 칠이 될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번에는 요 삼각형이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할 거예요. 외접원의 반지름은 어떻게 됩니까? 자, 사인 정리할게요. 사인. 자, 요 삼각형입니다. 요 삼각형에. 자, 요거 각이 육분의 파이죠. 삼분의 파이 반이니까 사인 육분의 파이에 요거, 요거 오분의 이 루트 칠은 뭐와 같습니까? 이거의 반지름의 두 배, 이알이다. 자, 사인 정리입니다. 그죠? 그러면 얘는 뭡니까? 곱하니까, 그죠? 오분의 이 루트 칠은 얘는 이분의 일이니까 곱하니까 뭐죠? 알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얘가 결국 뭡니까? 반지름이네요. 외접원의 반지름이네요. 그죠? 외접원의 반지름을 우리가 알았다. 자, 이제는요, 우리가 이거 y만 찾으면 되는데, y만 찾으면 되는데, 쌤이 요거 보조선을 할게요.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지금 요 길이나 요 길이나 어떻게 됩니까? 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고, 뭐죠? 원주각이 똑같죠. 그죠? 자, 원주각이 똑같아. 결국은 요 길이나 요 길이나 똑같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요 길이는 얼마? 요거랑 똑같다. 오분의 이 루트 칠이다. 이 루트 칠. 왜 그렇습니까? 얘 삼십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그렇기 때문에 얘는 똑같아지겠죠. 그죠? 현의 길이는. 자, 그래서 쟤는 우리가 나왔어요. 그죠? 자, 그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찾을 것이 지금, 자, 요거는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고, 요렇게 보초선 꺼볼게요. 이렇게요. 요거 보초선 끄게 되면 요 길이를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왜요? 요 삼각형도 요 원의 외접한, 이 외접원이잖아요. 요 삼각형 외접원. 똑같아요. 다 외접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찾으려면 요 길이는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겠죠. 그죠? 자, 찾아볼까요? 어떻게 될까요? 얘는 마찬가지로 얘는 사인 정의 이용할게요. 자, 요 삼각형의 요 원이 외접하니까, 자, 사인 삼분의 파이 얘 비 투 씨 원은 요 길이는 이알이다. 자, 이알. 그러면 이알은 R이 지금 요거였으니까 이알이니까 오분의 이, 사 루트 칠이네요. 그죠? 두 배니까 이알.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뭡니까? 비 투 씨 원이라는 것은 요거 곱한 거죠. 그죠? 오분의 사 루트 칠에다가 곱하기 사인 삼분의 팔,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그럼 얼마입니까? 이거 날리고, 그죠? 얘는 뭡니까? 오분의 이 루트 삼십일이 되겠죠. 그래서 요 길이가 바로 오분의 이 루트 삼십, 이십일, 이십일, 죄송해요. <laughs> 삼, 칠이 이십일. 죄송합니다. 자, 얘는 이 루트 이십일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 길이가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요 y를 구해야 되는데, 자, 요 삼각형에서요. 요거 이고요. 얘가 요 길이 알이에요. 그리고 요가 알거든요. 그럼 요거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에서 지금 요거, 요거 삼분의 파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 제곱은 똑같이요. 요거 제곱은 이십오분의 요거 제곱 사 곱하기 이십일은 어떻게 나오죠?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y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요거 곱하기 요거, 그러면 사와이죠? 사와이에 그 다음에 코사인 코사인 삼분의 팔 이분의 일이다. 얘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y제곱 마이너스 요거는 뭐죠? 이와이, 그죠? 이와이. 그 다음에 얘는 이십오니까 사는 뭐죠? 이십오분의 백이죠. 그죠? 이십오분의 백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이항하면 얘는 플러스 이십오분의 요거 팔십사죠. 그러면 십육이 되겠네요. 이렇게. 자, 이십오로 곱할까요? 이십오 와이제곱 마이너스 오십 와이 플러스 십육은 됩니다. 자, 여기서요. 얘는 오, 오, 그죠? 얘는 요거니까 팔, 이, 마마 그러면 되겠네요. 그럼 y값이 두 개 나오죠. y는 오분의 이와이, y는 오분의 팔이 나오죠. 그죠? 자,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요. 지금 요각이 이 각보다 크거든요. 그러면 얘가 바라보는 요것이 바로 뭡니까? 요 길이가 요거잖아요. 그죠? 오분의 이보다 크죠. 그죠? 그러면 이 길이 뭡니까? 당연히 오분의 이보다 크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얘는 버리고요. 얘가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요 길이는 얼마? 오분의 팔이다. 오분의 이 아니다. 라는 거죠. 그러면 오분의 팔이야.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거 y는 구했어. 오분의 팔. 자, 그러면 얘는 제곱비니까 넓이비는요. 그죠? 아니면 나중에 오로 곱할까요? 그러면 십오 대 팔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넓이비. 자, 넓이비. 제곱비. 자, 아니야. 닮은 비가 요거고요. 그죠? 자, 이제 제곱비가 넓이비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백이십오. 이거 제곱. 육십사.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일 대 이백이십오에 육십사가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자, 넓이비를 구했어요. 넓이를 구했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일 빼기 R이 이거죠. 그죠? 얘는 이백이십오에 육십사예요. 그죠? 여기서 에스 원만 하면 돼요. 자, 에스 원은 뭡니까? 요 빗금치 부분 맨 처음 거죠. 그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얘가 육분의 파이, 얘 육분의 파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기 있는 요거와 요거와 똑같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 더하기 요거는 뭡니까? 요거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죠. 그래서 결국 에스 원은 뭡니까? 아, 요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는구나. 그렇게 됐어요. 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게임 끝! 이렇게 되겠죠. 자, 삼각형 넓이를 구하자. 자, 그런데 보시면, 자, 이 원의 외접원의 중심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대강 잡아놓으면요. 그러면, 자, 이렇게 보면요. 얘가 이게 삼분의, 육분의 파이니까 얘는 삼분의 파이가 되겠죠. 육십 도, 그죠? 그렇죠? 그러면 얘도 다 육십 도죠. 그죠? 마찬가지죠. 얘도요. 얘 중심이니까. 지금 얘 중심에서 이렇게 끄면요. 얘도 어떻게 됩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요거에, 요거 중심각이니까, 그죠? 얘도 육십 도가 되겠죠. 그죠? 맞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도 이, 이, 저 뭐죠? 이게 뭐죠? 반지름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도 육십 도가 되죠. 육십 도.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얘가 평각이니까 요각이 육십 도라는 소리죠. 그죠? 다 끝났네요, 이제. 그죠? 얘는 각이 육십 도다. 그러면 이 삼각형 넓이가 에스 원이야. 에스 원은 이분의 일에, 자, 에이비, 그죠? 얘는 오분의 이 루트 칠에 곱하기 오분의 삼 루트 칠에 그리고 코사인 육십 도. 아, 사인 육십 도. 죄송합니다. 사인 육십 도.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죠? 이분의 루트 삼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날리고요. 그죠? 그렇죠? 날리고 얼마 됩니까? 얘는 오십분의 얼마인가요? 이거 이십일 되나? 이십일 루트 삼인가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를 뭐로 바꾼다? 오십분의 이십일 루트 삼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계산 잘했나요? 자, 이렇게 잘 됐네요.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계산하세요. 쌤이 계산해놨습니다. 사십육분의 얘는 이십칠 루트 삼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일 번이 답이 된다. 이해되겠죠?